나라 곳간이 위기라. 이대로면 세수가 펑크난다. 어느 정도이길래 이런 말이 나올까요? 심각합니다. 일월에서 삼월까지 총 국세 감소액이 이십사조 원이나 됩니다. 세수가 펑크가 나도 어마어마한 펑크가 난 거죠. 저는 이것을 보면서요, 윤석열 정부가 예, 경제개혁을 얼마나 더디게 하는지 보여주는 확실한 지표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세금을 감면을 해주잖아요. 지금 뭐 법인세도 감면을 해주고요. 또 부동산 폭탄에 부동산세도 감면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그에 따르는 예, 경기 활성화, 쉽게 말하면 규제 해제를 빨리빨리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경기가 살아날 수 있거든요. 경기가 살아나서 말입니다. 예, 기업들의 매출이 더 늘어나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법인세를 깎아준 만큼 예, 기업들의 매출이 늘어나면 세수가 그만큼 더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데 세금은 낮춰줬는데 규제 해제는 안 되고 그대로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경기는 더 꼬꾸라지겠죠. 경기가 더 꼬꾸라지면 기업들의 매출은요, 더 떨어집니다. 예, 가계의 소득은요, 더 떨어집니다. 그러면 가계는 소비의 주체인데 소비를 덜 하게 되죠. 그러면 각종 세금이 다 줄 수밖에 없습니다. 예, 당장 말입니다. 기업의 매출이 떨어지면 법인세가 줄어들죠. 이게 가장 큰 항목이거든요. 예, 여기에다가 소득이 줄어들면 소득세가 줄어들죠. 소득세가 일 번으로 가장 큰 항목입니다. 여기에다가 소비가 줄면 부가가치세가 떨어집니다. 그러면 세금이 왕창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 되는 거예요. 실제입니다. 실제. 여러분 소득세가 제일 많이 줄어 떨어졌죠. 예, 칠 점 일 퍼센트가 떨어졌고요. 법인세도 육 점 팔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부가세도 오 점 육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이게 말입니다. 결국 안 떨어진 세금이 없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개별 소비세도 영 점 일 퍼센트 떨어졌고요. 증권세는 영 점 팔 퍼센트, 교통세는 영 점 육 퍼센트, 관세까지도 영 점 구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상속 증여세도 영 점 사 퍼센트가 떨어졌고요. 이렇게 떨어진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경기를 활성화시켜서 경제를 잘 돌아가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저는 그게 윤석열 정부의 경제개혁이 지지부진하다. 제가 그 말씀을 드린 게 이게 현실이라는 겁니다. 제 말이 틀리지 않잖아요. 제 말이 거의 맞잖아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요, 진짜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전체 규모로도 보면요, 일월에서 삼월까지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십일조 천억 원이 들어왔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십칠조, 아니, 팔십칠조 천억 원이 들어왔습니다. 다 줄었습니다. 소득세는 삼십오조 삼천억 원에서 이십팔조 이천억 원으로 줄었죠. 부가세는 이십이조 천억 원에서 십육조 오천억 원으로 줄었죠. 법인세는 삼십일조 천억 원에서 이십사조 삼천억 원으로 줄었습니다. 안 줄은 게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세수가 펑크가 날 거 아니에요. 세수가 펑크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세수가 펑크가 나면 결국 말입니다. 돈 푸는 걸 줄여야 돼요. 돈 푸는 걸 줄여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적자 국채를 발행해야 됩니다. 적자 국채를. 둘 중에 하나예요. 돈 푸는 거를 줄이든가 아니면 적자 국채를 발행해야 되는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내년 사월 십일이 총선이에요. 돈 푸는 거 줄일 수 있을까요? 못 줄입니다. 돈 푸는 건 오히려 더 늘어날 가능성이 더 크고요. 그러면 결국 적자 국채를 발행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적자 국채를 발행을 하면요. 안 그래도 말입니다. 어려운 상황. 이게 굉장히 많은 적자 국채를 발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월별로 보면요. 일월에 국세가 십오, 십삼 점 육 퍼센트가 줄었거든요. 이월에는 사십사 점 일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삼월에는 이십 점 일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줄은 만큼 말입니다. 국채를 발행하게 되면, 적자 국채를 발행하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에 국가 채무가 천백삼십사조 사천억 원이 된다. 이렇게 예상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거보다 훨씬 커질 가능성 크죠.
훨씬 가질, 커질 가능성 큽니다. 그렇게 되면 나라 부채가, 예, 이게 나라 경제를 발목 잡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지만 속도의 문제입니다. 속도가 빨라져야 되고요. 특히 기업들이 수출을 잘할 수 있게 굉장히 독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은요, 예, 전 세계를 세일즈하면서 나서야 됩니다. 그렇지 않는 한 여러분 지금처럼 최악의 어떤 상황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최악이라는 게 세수 펑크거든요. 기획재정부도 이거 걱정 엄청 하기 시작했습니다. 세수 펑크가 나면 결국 말입니다. 예, 이게 정부의 어떤 위험만, 나라 국간만 거들라는 것이 아니라 이게 시장의 위험까지도 충분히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 바람에 모두가 걱정하는 그런 상황이 점점 돼가고 있습니다. 저는 경제가 더 활성화될 수 있게끔 윤석열 정부의 강력한 조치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말입니다. 지금처럼 말입니다. 임금이 많이 올라가고 예, 규제가 많으면 기업은 활성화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엘자형 경기 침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상황이 결국 시장 전체에 영향을 저는 미칠 거라고 보는 겁니다. 참 심각하죠. 예. 그 어느 때보다 윤석열 정부의 예, 어떤 제가 이런 표현 쓰겠습니다. 공격적인, 예, 공격적인 경제 개혁이 뒤따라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